그럼요.
자, 이제 스나좀들어 대 1승만 하자. 4강전에서 언해피 팀이 기다리는 8강전 첫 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한다.
아,
자,
아, 무서워.
아레나가 순하네.
야, 포즈 어떻게 할까 이건데?
저 어깨 1층 볼게요.
아, 고발생은.
고발이랑 이슬이.
근데 확실한 건 원스나라서 막 여기야 이런 건 좀 쉬울 거야.
B 보고.
저기도 원스나? 저기도 원스나?
어, 저기 아레나 원스나야. 근데 실린이 방패야.
B 둘 봐라. 고발이랑.
저 어깨 방패.
A 한 명 봐줘. A 봐줘야 돼. 나 잠깐 언더스 한 번 더 가야 돼서 A 봐줘야 돼. A 봐줘.
A.
A 보다가.
네, 볼게, A 볼게.
응.
올라가세요.
어.
고발이가 B가 좋은데.
아, 씨발.
뭐야 여기서? 렉 뭐야?
야, 락게다 이거 락게다 락게.
락게.
바로 했어. B 바로 했다고.
아, 뭐야, 스나네.
일로 와봐, 앞으로 가봐.
아, 낚시 지리네. 아.
일단 땅. B가 먹힌 거 없는데 B 하나. 오동.
머더! 자, 기정 선수.
기정.
자, 머더가 또 이제 뭐 머구사라고 이제 나구사 굉장히 또 잘 쓰면서 별명이 붙은 선수인데 자, 고발 선수가 커버는 해줬습니다만 일단 머더가 첫 개시를 잘해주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1승만 하자 팀이 무서운 게 머더, 진리도 이제 저번 대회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 보여줬던 그런 선수지 않겠습니까?
네네. 고발. 아, 그렇죠.
이런 라이플러적인 활용면에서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이거를 상대하는 이제 스나좀들어 팀은 자, 폭.
네. 자, 일단 했는데 위치가
자, 진리 선수가 마무리.
이걸 날 것 같더라.
아, 아쉽다.
보인 거 하나였는데?
짤 같은 거.
아, 뺐나? 아, 화면 안 가려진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깨비.
나이스.
B를 바로 뛰어버렸.
아, 이걸
이런 거 막아야 돼.
레드팀 승리.
나 에이스나 할게, 에이스나.
저 어깨 1층에 있을게.
아니, 올라가. 내가 본다고, 사이가로.
아, 어.
관계 보죠.
폭 두 개 깠다.
올라풀이다. 아닌가?
언더사운드.
몰라, 모른다니까.
이거 언더폭 하나만 까줘라.
몰라,
그 삐살 때에서.
못 가, 저 폭 없어.
아, 관계 올라왔다, 관계 왔다. 이거 옷감 따로 보는 거 말해줘야 돼요.
나 낚시고.
관계 왔다.
아, 저 날개 스나가? 아, 저 쓰리깡에도 죽었어.
로비 나가봐, 로비 나가봐.
그래, 나가보자.
에, 썬 세지 말고.
네.
어, 셋이 나가.
삐턴 되는 사람 라코치.
내가 B 갈게.
자, 이거 진이가 버티는데 자, 진이 고발.
지금 이기는 이거 어우, 이거는 플레이 좋았죠.
네, 이게 제가 랭크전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네.
사람만 있어라. 사람만 있어도 자기 할 거 다 한 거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오, 자, 나시린과 머더가 커버 지금 해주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오, 나시린.
자, 이거 나시린, 오, 나시린.
B 가봐. B 봐봐.
자자, 하나, 둘,
고고고고, 둘, 셋. 빨방.
하나.
빨방 안 보인다. 녹여 먹음.
언더포, 언더포. 언더인 반샷, 언더인 반샷.
맞아.
진리다, 진리 같은데?
아, 어디야? 아니,
아, 고방 1층 낚시.
말을 해.
야시 쪽에 언더. 야시 쪽에 언더.
아, 야, 야, 날개 탔어, 날개 탔어.
날개스나, 날개스나.
오케이, 알겠어.
이번 B가.
한 명 관계에서 봐줘.
아, 그럼 내가 봐줄게.
나 언더 오픈하고 볼 거야.
어, 내가 봐줄게. 관계.
아무것도 못하네.
어.
내가 웃겨볼게.
저 사이가 안 돼. 아, 제가 올라갈게요.
어?
로비 클.
올라갔다.
아, 로비 필. 아, 로비 P50.
여기 나갔다 올게.
예, 같이 나가자, 현슬이 그냥.
아,
나 혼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먹어라. 하나 더. 필, 필, 필. 다 잡아.
로게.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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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로게 조심해, 로게 조심해.
로게? 로게 보고 있어.
로게다.
나이스.
이거 말 맞춰, 여기서 말 맞춰.
저 이거 언더 보는 중.
로게 먹어놨어.
저 쓰리까.
아.
네.
야시 탄다, 야마 탄다, 야마 탄다.
야야야, 야, 나가, 야마 뜬다.
야마 탔다. 괜찮.
괜찮, 오케이.
야마 그대로.
야, 이거 언더 실팡. 언더 실팡.
야마타 봤어.
언더인 했다, 이거 언더인 했어.
어, 예, 언더 실팡.
천천히.
언더 막음. 관계간 거 모르고.
에이, 에, 포차차라, 포차차라. 포대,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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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 쓰나, 트럭 쓰나? 트럭 쓰나? 월샷 건다, 얘 지금.
나 당구장으로 가는 중.
이거 당구 같이 나가요. 저 몸 대고.
어.
저 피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기다려.
빨리 와, 나올 좀 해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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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트럭이야.
나올 준비. 자, 기다, 기다.
이제 가고 있어.
저거 먼저, 저거 먼저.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둘, 셋.
트럭. 보장 있지, 보방 있지. 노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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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고방 2층. 고방 2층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캐릭이 너무 따로 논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스나를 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나머지 선수들 이제 고발 선수를 필두로 해서 레드 이제 뭐 간판 플레이를 통한 이제 B옥상 어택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과연 성공을 할지 그게 관건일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이게 지금 밀리는 상황에서는 또 이게 자기 거 하기 바쁘고 뭐 이러다 보면 또 오더를 놓칠 수도 있고 뭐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물 먹고
어. 이거 일단 저 락커 먹으면 돼요?
이거 일단 로비부터 가죠. 이거 로비부터 플레이하고.
나 로비, 네.
예.
다 로비 가야, 다 로비 가야 될 것 같아.
나 로비로 먹을게요, 그러면.
저희 다 로비 가.
네네.
일단 락게 대기 좀 해줘. 고개 수그려서 가.
언더스나 이거
칼도.
어디? 어.
왜 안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보는 거 막자. 락커 보면 막 말해줘.
역간판 이런 거 모르니까 로게 나와서 클리어 시켜야 돼.
아, 네, 제가 로비 클리어 시킬게요.
먹혀있는 거 조심해.
일단 2층은 클.
안 찍는다 보네. 언더 클리어해?
역간 이런 거 몰라.
아닌가?
역간이랑 뭐 색다리 나온 거 보방 2층 야시 다 모르는데.
아, 됐는데?
아, 나가고 싶은데. <laughs>
나가서 확인해봐.
언더 클, 도방 안 보여.
왜 나가?
이게 원래 다마스가 낮으면 맛을 못. 어?
아!
아!
아! 아!
아니 이 새끼 뭐죠?
아!
컷, 둘 대기 중. 언더인 둘, 언더 둘에 락커.
야마 탈 사람 있나?
어, 내가 야마 탈게.
누가 나 쏘는데? 누가 나 쏴? 씨발.
아, 뭐야, 아, 뒤친가? 어디지?
B 먹었어, B 먹었어, B 먹었어, B 먹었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B
다 왔어, 다
다운이야.
아, 다운이구나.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먹었다고, B 먹었다고, B 먹었다고.
나이스, 나이스. 삐먹, 삐먹.
아, 오케이, 오케이.
어야, 뭔.
야, 언더, 언더.
아, 그렇죠.
이러니까 당구장 사장님한테 혼나는 거예요.
지금 다이가 찢어졌어요. 아, 이 괜히 꼴 같지 않게 맛을 찍다가 다이 찢으면 그냥 돈만 나가는 건데.
네. 그러면 혼나잖아요, 이런 거.
아,
야.
아니 가는 것까진 정말 좋았는데.
네네네.
하하, 이 친구 지금 시네로를 잘못 줬어요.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시네로가 가끔 보다 보면 이 반대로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지금 시네로 왼쪽을 줘야 되는데 오른쪽을 자꾸 주니까 이 맞질 않는 거예요, 골이.
자.
옆, 어디였어, 고발? 님?
저기 날개 있던데, 날개?
아.
저 새끼 포로만데 존나 있는다, 씨.
날개 간판에 있던데, 거기?
야, 집중. 로비 나오는 거 조심해, 이번에.
야, 언더스나?
네네. 저 이거 일단,
언더스나였다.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아, 라커 왜 안 갔어?
아, 로비 대기.
네네.
언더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더 나이스.
천천히 할게, 이거.
빠르게 언더, 언더 다 밀든가. 와봐, 언더 와봐, 언더 와봐, 언더
커봐,
언더, 언더.
와봐.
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로비 대기하고, 로비 대기해, 한 명.
존나 가는 중.
내 로비 내
나 대기 중, 대기 중. 어, 니가 대기해. 언더인 할게, 우리.
아, 와봐.
언더 빵포 까줄까?
나 관계로 간다? 아니야, 필요 없어.
네.
네.
하나, 둘, 셋.
어, 가자. 존나 느려, 나.
어, 이거.
관계, 관계 쓰나, 관계 쓰나, 관계 쓰나. 잡아봐, 잡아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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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언더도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있다?
언더도 있어. 언더 라커 있었어요?
관계 하나 막아. 야, 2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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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번.
도방 2층. 저 알갈, 저 알갈.
저 당구장, 저 당구장.
가자. 존나 뚝 질러, 존나 뚝 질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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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nice, nice, nice. A 가자, A 설해, A 설해, A 설해.
나이스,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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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내가 설게.
얘 어딘지 모르겠어.
라커 막아놨어, 라커 막아놨어.
나이스.
나이스.
아우, 맨어비 다운.
아, 완벽합니다.
아, 네. 아, 이거 지금 방금 전 그 어떻게든 따낸 그 라운드가 어떻게 보면 이 분위기 전환이 되지 않았나.
자, 네. 네네네.
아, 네.
모르네?
1턴 라커 먹어줘.
아, 이번 거 로게로 언더 다 나와봐.
라커 먹어줘?
오케이, 로게 나가래, 로게.
로게요?
야, 로비 대기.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로비 집중.
로비 돼.
어, 집중해.
어. 일단 저 로게 일단 먹어놨어요.
로게 둘 모임.
나이스.
나이스. 로비 나오는 거 조심.
저희 지금 뒤에 있어요, 한사님.
야, 언더인 했어. 빨리 와봐.
오케이.
포 언더포.
아, 씨발. 야, 삐스한데?
내가 2포인트는 안 된다.
네, 어우, 이현서, 그래도 자, 오늘 지금 묵직한 선수들이 살아 있습니다.
이현서와 고발.
나시린과 이현서 만나는데요.
자, 여기서
나시린 오늘 이현서한테 궁금하지?
자, 어떻게 됐죠?
궁금하지?
아, 그래도 아레나.
네. 자, 지금 고발과 아레나, 고발과 아레나.
고발.
야, 벌써 타임 스코어예요. 이게 지금 굉장히 빨라요, 게임이.
어디? 아, 88.
나이스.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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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
2대 2대.
나 A 나왔어. 현서 나 A 나왔어. 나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 관계 먹었어. 관계 먹었어. 아레나.
아레나가 삐었는데 언더포가. 나이스.
나 나오는 거 볼게. 나 차고지 나오는 거 볼게 그냥. 차고지 나오는 거 볼게 그냥.
언더. 뭐야? 뭐야? 아, 랩. 야, 관계.
까면 멈췄는데?
P41, P41. P41.
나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야, 뭔 내기야 이거?
야, 일어났다는데.
몰라, 지금 렉 걸려. 아, 네.
야, 가자.
바로.
야,
네네.
나가자.
네, 나가자. 아, 바로 나가자 그냥.
네네.
애시가 아, 바로?
다 나가 그냥. 그냥 바로 다 나가.
바로.
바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갔어요? 아, 이거 트럭.
트럭. 포, 고가 포.
아, 날 죽이네.
진리?
진리?
진리 그래도 자.
그래도 뭐 1대1 좋았죠?
자, 폭! 자, 이현서.
자, 이거!
오, 이현서 나시리!
나시리!
이현서한테 많이 혼납니다. 자, 그래도 커버 싸움, 커버 싸움.
진이?
이스라트.
자, 지금 막 이스라트!
오,
킬 좋아요.
자, 아레나 선수가 그래도 포지션 봤어요.
자, 아레나. 아레나 이거 세이브하면 그래도 혹시 몰라요.
네.
추천서라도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아레나! 아! 커버해주면서 야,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갑니다.
야,
외치자.
라커 가자, 라커 가자, 라커 라커 가봐.
네네네네.
사운드 세지 말고, 사운드 세지 말고.
네.
파이팅.
월샷 쏜다. 조심.
어차 월샷 피 안 떠, 피 안 떠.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기다려봐, 아직 천천히 봐, 아직 가지 마, 아직 마.
네네네.
가자.
네.
오케이.
기다려봐, 아직 가지 마, 아직 가지 마. 열심히 와.
중이야. 너 가라고 하겠다. 갈 거야.
야, 폭 터지면 가.
네.
어.
하나, 둘, 셋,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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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나 라커 막아놨어. 나 라커 뒤 막아놨어. 뒤 막아놨어.
오케이.
네.
오케이 막. 소리들 라커 막아놨어. 라커 신경 쓰지 마. 라커 신경 쓰지 마.
라커설.
오케이만 봐. 오케이만 봐. 오케이만 봐. 라커 막아놨어. 라커 막아놨어.
관계 하나 더 필.
관계 오케이 아니야?
집중해. 숨어있어 그냥 숨어있어.
오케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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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3대 천천히 더.
오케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역시 신잔들.
또 이러면은 라커 바로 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또 이 흐름이 왔을 때, 제대로 끊어버려야 돼요.
선수가 설디폭에 대한 자, 나시리!
이겼어!
아하!
저격을 많이 당합니다. 나시리 쓰리깡 쓰리깡 진리가.
진리, 아하, 이거 뚫리면서
자, 이러면 이 백업 싸움. 자, 락커설 해주는 역시 이거 락커설 팀게임에서 했으면 원래 혼나야 되는데 이스라트 선수가 아무래도 골드다 보니까 자, 이러면은 5대0!
로게도 근데 개피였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 그렇죠. 자, 포개. 아, 야, 이걸. 아하하, 이걸.
야, 이걸 5대0을 만듭니다.
야,
후반전. 야,
스나좀들어 팀. 야, 여기에 나시린.
네.
자기가 그 허짓거리한 그 부담감에서 벗어나질 못한 거예요, 이 선수가.
야, 와, 나시린 효과가,
아, 야,
야, 이게 이렇게 역전이 되네요.
다 된 승리에 나시린이 뿌려진, 나시린 첨가돼 버리는.
네.
야, 이거는 어떻게 이런 경기가, 아, 너무 재밌는데요.
이게 전반전만 놓고 보면은.
진짜.
사랑한다, 얘들아. 존나 멋있었다.
1tier 차이.
아, 나이스.
다 잘했다.
와, 심장 두근두근 떨린다.
두근두근 떨려?
자, 이제.
네.